자, 여기는 에스엠몰 주차장이에요. 여기 에스엠몰 주차장. 자, 저 위에 지금 저, 저 위에 저, 저런 거 저거 다 주차장이에요, 저거. 자, 필리핀 가난하다고 생각하시는데 꼭 가난하지만 않은 사람도 많아요, 여기도. 음.
우리나라보다 더 잘 살아요.
그러니까 부자들은, 부자들은 우리나라 사람보다 더 많이 살, 더 잘 살잖아. 땅이 뭐 어마어마하게 있고. 자, 그러니까 또
제가 여기서 칠 년 살면서 느낀 건데 이게 못 사는 나라가 아니에요, 정말.
그러니까 야, 장사를 해도 마찬가지잖아.
못 사는 나라가 아니에요.
가게세가 우리 장난 아니잖아. 여기 우리, 우리가 하는데 이렇게 경기도 정도 되는 거잖아.
장난 아니에요.
경기도 정도 되지만 그 실제로 가게세는
아니, 말라떼에서 삼백만 원짜리 월세를 내면서 월세를 내면서 장사하는 애들이 태반인데.
야, 여기 자, 여기 이제 아이들이 에스엠몰에 오면은 뭐 놀이할 것도 있고, 그러니까 복합 쇼핑몰에 복합 쇼핑몰 먹을 것도 있고, 그래서 좋아해요. 친구네 가족과 후배네 가족, 후배님네 가족 같이 한번 놀러 와봤어요. 자, 여기도 똑같아요. 발열, 발열 checking하고, 어, 어. 자, 들어올 때 검사해요. 이렇게 경비가 검사를 해요. 자, 쇼핑몰 여기도 차를 팔아요. 우리 이제 내가 요 앞전에 찍은 쇼핑몰 거기도 이제 똑같은 에스엠인데 이제 그 지역이 틀린 거예요. 자, 에스엠은 다 차를 파는 것 같아요. 가는 데마다 다 차를 팔더라고. 자, 이런 거 놀이기구도 있고. 미셸, 여기는 free야? 애들?
예, 어.
Free? 아. 자, 요거는 요금을 안 내고 그냥 노는, 노는 데래요. Free. 자, 여기 카페트도 있고. 자, 여기는 현금을 많이 써서 그런지 금고도 있어요. 금고도 있네. 여기도 헬스케어, 러닝머신 뭐 이런 것도 팔아요. 자, 금, 금빵, 은빵. 자, 여기는 피자집이에요. 피자집. 애들은 피자를 먹일 것 같아요. 자, 요거 필리핀. 저는 뭐 스파게티 일부러 먹으러 다녀보진 않아요. 근데 필리핀에 와서 먹어요.
야,
찍었어요. 먹다 보니까 못 찍었어. 치킨. 색깔 시커멓죠? 기름이 다 탔나봐요. 오래된 기름으로 튀겼나봐요. 야, 하은이 왜 통째로 집어줘 그걸?
야, 쟤 잘 먹는다. <laughs> 뜨겁지? <laughs> 우리, 우리 친구 딸내미. <laughs> 먹고 살겠다고 기를 씁니다. 먹고 살겠다고 기를 써. 자, 치킨 먹을 때 이건 이제 핫소스에 핫소스. 베트남 스타일인데? 자, 요거, 요거 소스. 나는 이거 소스 맛있더라고, 이거. 이거. 가면 햄버거집에서도 이거를 주고요. 다른 데 가도 다 이거 리필도 프리예요. 그냥 자유로. 근데 이거 맛있더라고, 난. 자, 저는 생활 유튜브가 아니다 보니까 자꾸 <laughs> 먹다가 찍어. 일단 먹어요. 일단 먹어. 생활 유튜브가 아니다 보니까 일단 먹고, 먹고 찍습니다. 먹고. 자, 여기는 캐릭터 솜사탕이에요. 캐릭터 솜사탕. 자, 어린이들 대기하고 있죠? 자, 자, 이십 분밖에 대기 안 했어요. 왜? 우리, 우리 친구가, 친구가 이거를 쓰, 쇼도리 했어요. 싹쓸이 해가지고 네 개를, 네 개를 하는데 만드는 시간이 있으니까 애들이 다 대기하고 있는 거예요. 한 이십 분 정도 지금 대기하고 있어요. 하나만 더 만들면 돼요. 자, 솜사탕. 이거 캐릭터 솜사탕이에요. 캐릭터 솜사탕. 자, 요거 김. 김으로 갖다가 눈도 만들고 입도 만들고. 자, 동그랗게 자른 김은 눈. 뭐 그런 거예요. 아, 저거는 무슨 모양입니까? 자, 캐릭터 이제 만드는 작업이에요. 자, 하나 뭐 붙이고, 눈 붙이고, 오리인가? 아, 뭔지 알아맞혀 보세요. 오리, 오리 같기도 하고. 일단 그때, 아, 돼지? 돼지네, 돼지. <laughs> 어, 돼지. 지금 막 돼지 빙빙 돌죠? 자, 돼지. 이 사람은 장사가 아니고 어린이 그 종합, 어린이 그 캐릭터 종합 예술가인데? 바보이?
돼지 곰인가? 여기서 보니까 또 곰 같아요. 곰. 야, 곰이야? 곰이지. 곰이네, 곰. <laughs> 애기가 이거, 이것도 잔뜩 사가지고 지금 물개 풍선도 잔뜩 사가지고 내가 들고 다니고 있어요. 자, 물개 풍선. 자, 여기 계산 이렇게 보면은 계산하는 사람들 별로 없어요. 그죠? 내가 저기 내 앞에 두 명 있었어요. 두 명 있었는데요. 삼십 분 기다렸어. 아, 아, 머리 지금 머리 막 깨지려고 그래. 머리 아파 죽겠어. 자, 우리나라는 슈퍼 엄청 빠른 거예요 지금. 그래서 두 명 포기하고 여기 한 열 명 정도, 열 명 정도 줄에 다시 왔어요. 대기했어. 이쪽은 소용량이에요, 소용량. 두 명밖에 없어가지고 저쪽으로 갔다가 괜히 머리만 아파요. 여기 소용량으로 다시 옮겼어요. 삼십 분만 까먹었어. 자, 여기는 소용량이 돼서 금방금방 빠지는 것 같아요. 진짜 필리핀은 아무리 생각해도 여긴 돈 없는 사람 못 살 것 같아. 동네가. 있는 사람들만 살 수 있는 나라예요. 내가 볼 땐. 한국 사람들 뭐 동남아 가서 살으면은 뭐, 어? 돈 안 들고, 그거는 잘못된 생각이에요. 한국 사람들 동남아 와서 살으면은 한국 스타일보다 조금 못 미치게 살으면은 한국보다 돈 조금 더 들어가요. 한국 스타일보다 쪽, 한국 스타일 비슷하게 살으면은 돈이 많이 더 들어가고요. 제가 보는 관점이 그래요. 자, 오락실 한 번 더 볼까? 여기 오락실 있어. 여기 아, 또라이아가 아까부터 춤췄는데 여기까지 춤추고 있어. 이게 오늘, 오늘 여기 애들, 애들 데리고 온 거야, 이거 애들. 아주 신이 났네, 신이 났어. 하은아, 아주 신이 났어, 신이 났어, 애들.
이게 뭐 오락실인데 뭐 네 명이서 하는데 막 돈이 막, 막 쏟아져요. 나 이거 뭔지 모르겠어. 뭐 잡으면은 그런가 봐. 돈이 막 쏟아져. 어. 그 돈을 집어서 저 통에다 넣죠? 돈이 막 쏟아져. 아, 네 명이서 하는 게 아니고 하나, 둘, 셋, 넷, 여덟 명 게임이에요. 여덟 명 하는 게임인데 뭐야? 이게, 이게 뭐야? 몰라. 나도 몰라. 근데 저 게임이 뭔지 모르겠는데 돈이 막 쏟아져. 나 희한한 거 봤네.